SEUNGKWAN이 오늘 입 터졌네. 진짜 맛있다 근데.
출연료 안 받을게요. 아, 이거 나도 소떡소떡 이거 포장을 나도 몇 개 해야겠다 이거.
그래 해. 야, 우리 멤버들 좀 갖다 줘.
네, 그냥 소떡소떡 저도 포장을 좀 더 해도 될까요?
SEUNGKWAN아, 아우 맛있게 먹었다.
너무 맛있게 먹었습니다.
아, 이거
배가 부르니까.
너무 좋네요. 나도 그렇지만 SEUNGKWAN이도 진짜 코 박고 먹더라, 코 박고.
네, 이거 진짜
진짜. 다들 한 그릇 다 드셨잖아요, 그죠?
아, 그러니까 너가 또 이렇게 다 먹을 줄 몰랐다, 야.
그러니까 말이야.
너무 맛있었어.
다음 가는 곳은 또 어딘가? 아,
일단 어딘지 모르겠지만서도 일단 33km 이상 가야 되거든요.
그래요. 와.
와, 다들 멀리 가네.
아니 오늘 <clears throat> 반대 반대네.
MAESTRO의 지휘에 맞춰 라라 라라 라라라라라 라라 라라 라라라라라 다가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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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당다라 당당 중장장장 쭉.
아, 진짜 멋있더라. 쭉은 뭐야? <laughs>
다리 이렇게 피치거든. 다리를 딱 쳐요.
나가다 나가다. 근데 세 명이서 보여줄 때랑 그 무대랑 또 다르지.
다르더라.
야, 에너지가.
예.
우리 그 탑백 맞추기 하자. 탑백 맞추기.
좋아요.
현재 탑백?
최근 노래들. 최근 노래
최근이요?
현재 탑백.
찾아주겠다.
나 최근 아예 모르는데.
자, 제가 그러면 자, 먼저 나갑니다.
네.
아이 BAMYANGGANG. 아이.
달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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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냥갱 오 갱이야.
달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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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달 BAMYANGGANG BAMYANGGANG.
나는
빠르다.
내가 이거 한번 문제 내고 싶었어. 이거는
아이 정말 get get.
에이, 이거는
아이.
이 제목 말해봐요.
자, 잠깐만.
I'm a mess mess.
메스 메스 메스.
맞아요, 이거.
이거 제목을 얘기해봐.
자,
제목 얘기해봐.
푸시케 푸시케.
이브 푸시캣
푸른 수염의 아내.
자, 정확하게.
이브 푸시케 그리고 푸른 수염의 아내.
와, 제목 풀로 다 맞췄어.
그거 당연하지.
그리고 맞아요?
맞아.
예, 그리고
형 정확해.
와.
이브 푸시케.
맞아. 이거는 제목을 풀로 맞추기가 힘들어.
지금 재석이 형 탑백은 지금
그래.
탑백은 나한테 안 돼. 탑백은
아, 이브 푸시케 이거 맞춘 건 대박이다.
이브 푸시케.
I'm a mess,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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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mess.
아마 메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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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메스.
갓 낳은 계란 먹어본 적 있어요?
헉!
없지.
대박.
그 신선도가 어떨까?
갓 낳은 계란 먹어본 적 없어.
여기 왠지 느낌이 양계장 있으면 대박이겠다는 생각이 들어갖고
아, 좀 그건 좀
아닐 것 같기도 하네요.
마음 아파서 못할 것 같아.
계란 되게 좋아하시잖아요.
계란을 되게 달걀 좋아하는데 어머님이 막 낳으신 그 알을
어머니예요?
당.
그 아래 어머니.
아,
네, 예.
와, 오빠 되게 F다.
예. 어머님의 알을 내가 바로 받아서는 그건 좀 힘들 것, 예, 그건 힘들 것 같아요.
오빠 울지 마.
먹는 거. 부푸씨, 추측 한 번만 해주죠.
네. 갓, 면 있으니까
응?
떡도 가능성 있고요.
떡!
떡.
아, 방앗간.
예, 그런 냄새 진짜 좋아하거든요.
아, 똥 맛있겠다.
아니면 진짜 빵 이런 건가?
야, 그 진짜 갓 나온 떡이나 빵 진짜 맛있어.
그냥 오늘 예, 그쪽으로 팍 그냥 탄수화물로 가 그냥.
탄수화물로 아예 그냥?
잠깐만, 여기 어디야?
여긴가 본데? 뭐야? 어?
아, 여기 저기다. 뭐야?
해피아워?
여기 뭐가 있을까? 갓.
아니 여긴 진짜 그냥 주택가야.
여기 이거 아이스크림?
아니 이거 뭐야?
뭐야? 어.
어? 방앗간!
오!
아, 방앗간, 야,
맞네!
방앗간이 맞네.
아닌가?
어, 뭐야?
잠깐만, 이거 떡이랑 바로 분식집 붙어 있는 거야?
어?
학교 앞 정류장을 지나 작은 횡단보도를
안녕하세요. 저 여기 떡꼬치 하나만 주세요.
오른쪽
와, 컵떡볶이가 있어. 와, 슬러시도 있어.
길로 쭉 들어가 봐. 살짝 젖어 있는 길 위로.
아유, 안녕하세요, 사장님.
네, 안녕하세요.
저희가 지금 갓 나온 이게 갓생 그 음식들을 지금 먹고 있는데 이 떡볶이도 그런 떡볶이입니까?
저희는 뭐 떡집을 한 지가 더 오래됐고요. 그 떡으로 분식집을 나중에 만든
네네.
아.
아.
아, 그러면 여기는 지금
사업자가 두 개예요. 떡집 하나, 분식집 하나.
아, 같이 하시는 거구나.
그러면 여기 있는 떡볶이는 갓 뽑은 떡으로 바로 떡볶이라는 거예요?
하는 떡볶이입니까?
100% 쌀떡, 국내산.
와, 대박.
와, 아, 여기 안에서 먹어볼 수 있는 거예요, 사장님?
네, 어서 오세요.
아, 예, 아, 이거, 와, 이거 뭐야?
맛있겠다.
와, 대박! 아니, 방앗간이 옆에 있어.
처음 보긴 한다.
아, 가래떡 떡볶이 떡 3,000원.
어, 가래떡 저거 먹어요.
와, 떡볶이 4,000원? 저희 사장님, 저희
네.
가래떡?
가래떡도 먹어볼 수 있습니까? 네.
네네, 알겠습니다.
네.
준비해 드릴게요.
아니, 뒤에 바로 떡을 뽑고 계시더라고.
이미 지금 기계 돌리고 있어요.
와, 갓 나온 떡을 내가.
아, 잠깐만, 우리 나은이가.
안녕하세요.
아, 진짜 갓, 아이고!
우와!
나온 떡.
뭐야?
일로 와봐.
예, 너무 신기하네?
승관아, 봐봐.
일로 와봐.
나 이 정도인지는
아, 사장님 뽑은 걸 다시 넣네요.
계속해서 뽑아내시는 거예요?
예, 여러 번 굴리면은 쫀득하고 가미돼서.
아까 사장님도 그 면 하실 때 여러 번 해야.
맞네. 그 원리구나. 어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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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머.
아이고,
아, 뜨거, 아, 뜨거, 아 뜨거, 아 뜨거, 아 뜨거, 아 뜨거.
그 정도야? 나눠서.
야, 저기 좀 가봐.
아니, 나.
일로 와봐. 아, 뜨거워. 씨. 아, 뜨거워.
뜨거, 아, 뜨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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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뜨거.
너무 웃기다.
와.
아, 이렇게 웃겨. 아, 뜨거, 뜨거, 뜨거.
너무 뜨겁다는 말도 없이.
아, 뜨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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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뜨거.
와.
아니야, 고마워.
와.
고마워. 어? 우와. 우와.
와, 뜨거웠다.
너무 잘죠?
오늘 이거는 그냥 쫀득함의 세계 끝입니다.
우와.
와.
이거 봐.
와.
아, 이거.
우와. 치즈 맛이에요. 나 갓 뽑은 거 처음 먹어보는데, 와, 되게 달아요.
진짜
와, 이런 맛이구나. 되게 맛있다.
너무 맛있지?
네.
아니 근데 농담이 아니라 어떻게 이런 가게가 있지?
그러니까.
요즘 정육식당 유행하듯이
네.
맞아.
방앗간이 떡볶이 하는 거고.
아이디어가 좋긴 하다.
자, 실례합니다. 떡꼬치 한번 드셔보세요. 바로 드셔야지 맛있어요.
아, 예. 야, 이거 지금 한 떡으로 먹어볼게. 야, 한 입 먹어봐.
와.
겉바속촉.
다르다.
와.
그냥 다르다가 아니라 완전 다르다.
진짜 맛있다.
이거 1,000원, 이게 1,000원이에요?
이거 봐.
떡꼬치가?
예.
와.
이거 1,000원 절대 받으면 안 돼.
진짜 맛있어. 야, 너 미치지 마, 미치지 마.
이거 진짜
야.
와, 이거 쫀득한 거 봐요.
아니, 치즈.
응. 치즈라고 해서 미쳤어.
우리가 차 안에서 떡까지는 예상했는데 그
정말.
그러니까 이 정도일 줄
떡으로 이렇게 하는 거는 와, 상상도 못했다. 또 이거 봐. 이게 말이 되냐고. 이게
아, 대박이다. 근데 정말,
정말 맛있다.
정말 진짜 겉바속촉이야.
진짜. 물자마자 바삭해요. 바삭, 바삭.
약간
나 너무 좋아하는 맛이야.
사장님 부심이 있으실 만하다.
보통 원산지 적잖아요. 여기 떡 원산지는 여기 바로 뒤에요. 소떡소떡 만드시는 거 봐.
와.
아, 저기 잘라가지고 가운데를 잘라가지고.
직접 하시는구나.
아니, 여기다 수제로 하나하나 만드시는 거였죠?
네.
아까 저 가래떡 할 때 안 뜨거우셨어요, 손?
맨날 하니까 괜찮아요.
단련됐어요?
저 인터뷰 귀신 또 가서 인터뷰하면
싸먹는 것처럼.
못 참고 가가지고.
저 못 참고 가가지고 또 인터뷰 귀신.
나는 이경 오빠가 저렇게 인터뷰할 때마다 사장님 번호 딸까봐 무서워요.
<laughs> 유연이 그거 많지.
아니, 나 이렇게 하나하나 일일이 이렇게.
다음엔 저희 집만 소떡, 소떡.
아, 이거 소떡. 아!
아, 너무 이쁘게 나온다.
이게 갓 나오니까 할 수 있는 거 아니에요? 가운데 벌려서? 아니, 이게 대박인 게 갓 나온 떡이니까 안에다 이렇게 넣을 수 있는 거잖아, 벌려서.
그렇지, 벌려서.
그냥 호떡호떡은 두 개를 내가 같이 먹어야 되는데.
이거는 한 번에 먹을 수 있지.
아니야, 그것도 원래 아쉬웠거든요.
이미. 맞아.
소떡소떡이. 근데 이거 한 번에 먹을 수 있잖아.
진짜 맛있어.
이거 난리 나지.
아, 양재. 야, 대박이죠.
겉은 바삭하고 촉촉하고.
하나 더 드세요. 하나 더 드세요. 사장님 고금 됐습니다. 많이 주지 마세요.
네?
아, 제 거 아니구나.
아, 아닙니다. 다른 고객님 겁니다.
저도 그 정도만 주시면 돼요. 세 개.
실례합니다.
아우, 이거 벌써.
금방금방 나왔다.
아우, 이거.
우와!
우와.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우와.
순대 나왔어요. 네, 맛있게
우와.
아유, 감사합니다.
드세요.
아유.
네.
순대도 여기서 뽑은 거예요?
그것까지 바라시면.
너는 왜 인터뷰가 공격적이야? 너는 왜 그러는 거야 도대체?
뭐야.
자, 갓 나온 떡으로 만든 떡볶이입니다. 제가 그 서울 시내 맛있는 떡볶이를 꽤 먹어봤거든요. 근데 공통적인 게 있는 게 물론 양념도 각 그 특색이 있고 하지만 떡볶이가 진짜 맛있으려면 떡이 맛있어야 되거든요.
생각해보니까.
아까 그 재면소의 면하고 그런 느낌이에요.
네.
아, 잘한다. 와, 이거 잘한다. 너무 잘하세요. 와.
SEUNGKWAN이 오늘 입 터졌네.
지금 여기서 제일 무서운 사람 부승관이에요.
껴줄 거야.
조용히 조용히 다 먹어. 조용히 부셔 진짜로.
아니, SEUNGKWAN이가 이제 지금은 활동하니까 여기 사실은 좀 그렇지만 오늘 또 관리 들어가야 돼?
많이 먹어.
이거 배드민턴 오늘 3시간 뛰어야
아, <gasps> 이거 먹었다고 3시간을 쪄?
응, 좋아요. 점점 몸이 불어가는 게 느껴져. 내가 떡이 되어가는 것 같아.
근데 참을 수 없지. 진짜 맛있다, 근데.
출연료 안 받을게요.
<laughs>
너무 감사해요. 네.
SEUNGKWAN이 진짜 잘 먹는다.
얘 푸드파이터야.
아, 복스럽네.
야, 너 진짜 보기 좋다.
네, 진짜.
초반에 얘기했던 돼지 DNA가 뭔지 알겠다.
돼지가 있어. 네.
먹으려면 얼마든지 먹을 수 있.
계속. 네.
맛있죠?
아, 이거 나도 소떡소떡 이거 포장을 나도 몇 개 해야겠다, 이거.
그래, 해. 야, SEUNGKWAN아 해.
응.
우리 멤버들 좀 갖다 줘.
네. 그냥 소떡소떡. 저도 포장을 좀 더 해도 될까 해서.
아, 예, 잠시만요.
응.
우리가 지금 소떡소떡 다 작살냈죠? 떡꼬치 작살냈죠? 떡볶이도 와, 순대하고.
다 작살냈어요. 아, 형님이 순대를 이렇게 좋아하는지 몰랐네요, 또.
여기 순대가 진짜 맛있어.
맛있는 무슨데?
맛있네.
쫀득쫀득해가지고.
여기가 쫀득쫀득 맛있어.
응.
그냥 납품 받아 쓰는 것 같긴 한데.
아니, 그렇더라도
아우, 뭐. 아우, 뭐. 흰색이었는데, 흰색?
다 먹어서 괜찮아.
이빨 받았어요?
다 먹어서 괜찮아.
드디어 이거 이빨 아니에요, 이빨? 흰색이었는데, 흰색? 이빨 받았어요? 드디어 이거 돌아가다가 빠진 거예요?
제가 죄송합니다. 교정을 할게요. <laughs> 아니야.
아니, 뭐, 응, 맞죠.
납품 받은 게 맞겠지만 그래도 사장님이 잘 이게 삶으셨잖아. 너무 쫀득쫀득하게.
아, 자꾸 뭐 나올까 무섭네, 이제. 아니, 뭐가 나올까 무서워 죽겠어.
와, 근데 너무 잘 먹었다.
때려 먹었네, 때려 먹었어.
아, 진짜 배부르다, 이제.
이게 이래도 되나?
이거는 진짜 때려 먹은 거야.
아, 진짜 때려 먹었어.
잘 먹었네요.
너무 잘 먹었습니다.
이거 오늘 정말 SEUNGKWAN이한테 뭔가 그래도 우리도 먹었지만 대접한 뭐 좀 손님 대접한 느낌이 나서
네. 아, 너무. 예. 간만에 배 터지게 먹은 것 같아요, 진짜.
아, 진짜 저도 진짜 배 터지게 이렇게
예.
저도요.
먹었어.
저 활동 중이라서 진짜 요즘 이렇게 잘 못 먹었는데 너무 감사하고 간간히 또 나오면 안 되나?
아, 나오면 되지.
언제든지, 언제든지.
아, SEUNGKWAN아 나오면 되지. 우리 패밀리니까.